당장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뇌를 방치하면 오래도록 원하는 만큼 뇌를 사용하지 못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.
백 세 시대 뇌를 잘 관리해야 합니다. 브레인트레이닝으로 젊은 뇌를 만들어 보세요.
혈액순환, 눈의 피로해소에 도움이 되는 두뇌트레이닝, 눈 주변 마사지를 함께 해볼까요?
해볼까요?
혈액순환, 눈의 피로해소에 도움이 되는 두뇌트레이닝, 눈 주변 마사지를 함께 해보겠습니다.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주세요. 검지로 눈썹을 따라 미간에서 양옆으로 눌러줍니다. 엄지로 코 옆부터 눈꼬리까지 눈동자 윗부분 뼈를 눌러줍니다. 이때 눈동자를 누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검지로 코 옆부터 눈꼬리까지 눈동자 아래 뼈 부위를 눌러 자극을 줍니다. 눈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촉진할 뿐 아니라 안정감을 느끼게 하는 옥시토신 호르몬 분비를 자극합니다. 눈 주변을 자극하면 눈으로 가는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눈이 밝아집니다. 자, 이제 멈춰주세요. 눈 주변 마사지 어땠나요?
눈 주변 마사지를 해보니까 눈의 피로가 풀리고 눈이 맑아졌어요.
혈액순환, 눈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되는 두뇌 트레이닝, 눈 주변 마사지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?
어떨까요?
유익하셨나요?
유익하셨나요?
유익하셨다면 추천 영상을 눌러주세요.
구독 버튼과 눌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